책마마 이십구 번째 이야기. 운 나쁜, 아니 운 좋은 우리 동네 원숭이. 글 그림 클라우디아 볼트, 옮김 포.
클라우디아 볼트? 정말 멋진 이름이네요. 볼트라잖아요. 얼마나 이름을 잘 지었어요.
펭귄! 팽이가 동네 친구인 원숭이 몽이를 만났어요. 그런데 몽이가 평소와 조금 달라 보였어요. 몽이야, 왜 당근을 먹고 있어? 팽이가 궁금한 듯이 물었어요. 바나나가 다 떨어졌거든. 몽이가 말했어요. 어쩌다 바나나가 다 떨어졌어? 팽이가 다시 물었어요. 오늘은 운이 없는 날인가 봐. 몽이가 시무룩한 얼굴로 대답했어요. 왜 운이 없는 날이야? 팽이는 몽이의 말이 잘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몽이는 단호하게 말했어요. 나는 늘 운이 나빠. 나는 세상에서 가장 운이 나쁜 원숭이야. 팽이는 생선가게에서 먹을거리를 조금 샀어요. 몽이는 생선가게 주인에게 물었어요. 바나나도 살 수 있나요? 생선가게 주인은 딱 잘라 말했죠. 없어요. 음. 공원으로 가자 한 부부가 몽이에게 다가와 물었어요. 우리 딸아이와 함께 사진 좀 찍어줄래요? 몽이는 깜짝 놀랐어요. 내가 바보 같아 보이나? 팽이가 말했어요. 아니야, 네가 귀여워서 그래. 나는 같이 사진 찍자고 물어보는 사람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는걸? 하지만 몽이는 팽이의 말에도 별 반응이 없었어요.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분명해. 모두 나만 쳐다보잖아. 몽이가 말했어요. 아니야, 너를 보며 행복해하는 거야. 팽이가 몽이를 위로해 주었어요. 하지만 몽이는 팽이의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. 깍! 강아지가 날 죽이려고 해. 운수 나쁘게 만드는 지독한 병에 걸렸나 봐. 의사를 만나러 가야겠어. 몽이가 소리쳤어요. 말도 안 돼, 몽이야. 팽이가 말했어요. 흠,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. 아주 운이 좋군요. 의사가 말했어요.
하지만 몽이는 한숨을 내쉬었어요.
음, 내가 얼마나 누- 운이 나쁜지 봐. 의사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잖아.
팽이가 말했어요. 진짜로 네가 운이 없다면 집에서 잠만 자야 할 거야. 그러자 몽이는 화를 냈어요.
그건 최악의 생각이야. 기분 나빠. 나 이제 그만 갈게.
팽이가 나
때문에 화났을 거야. 오늘은 정말 엄청나게 운이 없다.
몽이가 훌쩍였어요. 팽이가 떠나고 나자 몽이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. 그런데 그때 길 아래에서 바나나를 판다는 표지판을 발견했어요.
바나나 팔아요.
마지막 남은 바나나를 방금 팔았어요. 펭귄이 사갔어요. 채소가게 주인이 말했어요.
언제부터 펭귄이 바나나를 먹었어요?
몽이가 몹시 짜증나는 투로 물었죠.
어이, 어쨌든 바나나 다 팔렸습니다.
몽이는 실망스러운 마음으로 가게를 나왔어요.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. 몽아, 잠깐만! 누구겠어요? 바로 팽이겠죠. 팽이는 몽이를 향해 달려갔어요. 그러나 바나나 껍질을 밟고 쭉 미끄러지고 말았죠. 으아! 팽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.
널 위해 산 바나나를 떨어뜨렸어. 음, 바나나가 모두 뭉그러져 버렸어. 정말로 너는 세상에서 가장 운이 나쁜 원숭이인가 봐.
팽이가 울먹이며 말했어요. 그러자 몽이가 팽이를 다독이며 말했어요.
괜찮아. 네가 날 위로하려고 바나나를 샀잖아.
그러니까.
나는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원숭이야.
끝.